SAP ECC에서 S4 하나로 migration 하는 거가 가장 요즘 시장의 화두 중 하나일 거예요.
네. 그렇죠.
기존 방법대로 너무 비용이 높아가지고 실은 계속적으로 리스크로 인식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요거를 그래서 CFO가 거절함으로써 다른 대안을 찾다 보니까 이제 플랫폼적인 접근으로 하면은 오히려 비용적인 효율을 볼 수 있겠다.
네. 아, 네. 이야, CFO가 큰 결단했습니다.
그런 결단했죠.
어마어마했나 보네요.
<laughs> 어마어마했다고 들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저희의 창업자인 프레드 러디가 2004년에 이제 서비스나우라는 기업을 시작했을 때 비전은 enterprise 기업에서 현업 담당자들이 부서 간 협업이 필요한 업무를 쉽고 빠르게 구현할 수 있는 클라우드 기반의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비전이었어요.
음, 음, 아, 네.
어떻게 바꿔 말하면 실은 빠르게 구현할 수 있는 플랫폼.
네.
어떻게 보면 low-code 플랫폼을 가장 처음으로 만드신 분이 비전을 잡고 만드셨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현재 이제 서비스나우의 Now 플랫폼은 디지털 workflow를 위한 이제 플랫폼 역할로서 빠르게 개발하실 수 있는 플랫폼에 가지고 있는 근간과 동시에 이제 여러 가지 상용 솔루션들, 거기에 대한 이제 상용 솔루션들을 저희가 이제 플랫폼 위에서 출시를 했고요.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이 플랫폼을 가지고선 저희보다도 먼저 고객들이 ITSM을 도입해 놓고선 이거를 직원 관리라든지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해서 사용을 하셨습니다.
음.
이미 개발 프레임워크를.
아, <laughs> 그래요.
직접적으로 이 프레임워크들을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 고객의 니즈가 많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Create Workflow라는 별도 이제 사업부를 만들면서 직접 이제 개발 프레임워크를 활용해서 개발하실 수 있는 솔루션이 어떻게 보면 저희의 App Engine이라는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어, 어,
low-code가 실패하는 경우들이 대표적으로 저희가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네, 네, 네.
예, low-code로 개발된 환경들, 시스템들, 페이지들은 뭐 이렇게 수천 개가 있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것들이 허용되지 않은 데이터의 backdoor로서 작동을 하고 있다라든지, 결국에는 low-code를 초기에 도입하셔가지고 IT 부서라든지 전문 부서에서는 아, 이거 못 사용하겠다, <laughs> 이거 안 되겠다 하면서 확 축소를 해버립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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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아, 네.
당연히 이제 중요한 데이터에는 접근을 아예 막아버리고, 그러면은 low-code 플랫폼으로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되게 축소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결국엔 도입하고선 큰 성공을 못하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네요. 아, 그게 기존의 노코드 로코드 기반의 개발 플랫폼이 그러니까 성공하기 어려운 혹은 뭔가 확대되기 어려운 그런 이유 중에 하나군요.
예, 맞습니다. 예, 개발 요청서부터 그 다음에 배포까지 전체 과정들을 관리하시면서 중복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이 데이터의 backdoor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리스크를 최소화하시고 전반적인 어떻게 보면은 개발자들과 현업 대상자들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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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버넌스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실제로 이 거버넌스가 더 이런 개발 프레임워크에서 중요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검증되지 않은 비개발자분들도 와가지고 개발에 참여하시다 보면은 사고가 많이 <laughs> 발생을 할 수밖에 없죠.
네. 음, 아, 음, 음,
내가 임직원 정보를 활용해야 돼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는데 이 어플리케이션들이 권한 통제가 안 돼가지고 외부 사용자가 와가지고 임직원 정보를 보고 계신다라든지 아니면 허용되지 않은 대상자들한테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한다라든지 이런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실은 low-code에서는 거버넌스가 핵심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가 이런 것들에 대한 방지, 저는 어떻게 보면 가드레일을 셋업을 해주셔야지만 low-code로서 빠르게 하실 수.
그렇죠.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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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죠. 그렇죠. 뭔가 쉽게만 개발하는 거가 전부가 아니라 실제로 어떤 제한된 그런 가이드라인 안에서 이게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실제적인 서비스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이런 게 되게 중요하겠다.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노코드 로코드 하니까 뭔가 쉽게 개발하니까 뭐 담당자들도 쉽게 개발하고 뭐 개발자가 아니라도 다 개발하고 뭐 이런 거, 이런 세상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꼭 그게 아니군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App Engine이라고 하는 low-code 기반의 이제 모든 개발자들, 현업 비개발자서부터 개발의 역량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서부터 전문 개발자분들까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거가 저희의 개발 프레임워크입니다.
음, 음, 음,
저희 어플리케이션들의 구성 요소인 데이터서부터 첫 번째 frontend, 그리고 백엔드의 로직, 이 세 가지 부분들을 구성하실 수 있는 각각의 low-code 환경들을 제공해 드리고, 또 운영단에 갔을 때에 보안하고 관리하실 수 있는 구성까지 같이 제공해 드리는 거가 저희 어플리케이션들 빠르게 조금 더 쉽게 만드실 수 있는, 비개발자분들은 전문 지식이 없어도 또 정해져 있는 템플릿이라든지 아니면 low-code 교육을 통해 가지고 개발 자원에 투입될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 그리고 전문 개발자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비개발자, 그러니까 현업 담당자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계속적으로 저희가 일반적인 방법을 했을 때 요건을 전달받고 그 자기가 이해한 게 맞는지 컨펌 받고 이 과정들을 매번 iteration을 많이 도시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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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 부분들을 조금 더 개발에 집중하실 수 있게끔 하는 전반적인 거버넌스를 같이 제공함으로써 개발 생산성을 빠르게 향상하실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이 저희의 App Engine의 특별한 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예, low-code 서비스들 시장에 나온 것들을 비교해 봤을 때 실제 이것들을 업무에 적용하고 enterprise solution을 사용을 하려고 했을 때 저희 서비스나우만이 유일하게 각각 세 가지 영역에서 필요한 업무에서 활용한 어플리케이션 개발하는 데 관점에서 세 가지 영역에서 리더 포지션에 있는 거는 지금 서비스나우가 유일합니다.
네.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세 가지 영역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로코드 할 수 있는 그런 개발 환경.
low-code로 개발하시는 영역, 예, 그리고 프로세스를 자동화하시는 프로세스 부분, 그 다음에 enterprise에 enterprise 서비스를 관리하실 수 있는 enterprise 서비스 레벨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아, 네. 음, ESM 영역도 이 low-code low-code 개발 환경에서 중요한가요?
예, 맞 중요하죠.
네.
물론 low-code 솔루션을 제한적으로 사용하시면은 빠르게 이제 뭐 testable prototype이라든지 이런 거 pivoting하는 역할에서만 많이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네. 음.
운영까지 가셔야지 실은 개발해 놓으신 것들을 바로 활용하실 수 있어야지 완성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종국에는 그걸 하려고 하는 거긴 하죠.
예. 그래서 그 영역까지가 어떻게 보면 그 영역의 핵심은 ESM, 그러니까 enterprise 이제 서비스를 관리해 주시는 그 영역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의 low-code 플랫폼은 enterprise 대상으로 하는 enterprise의 핵심 use case에 최적화되어 있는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개발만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운영하고 실제 기업의 서비스에 이제 녹아 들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까지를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게 이 서비스나우의 이 App Engine이라고 얘기하는 App Engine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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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 Engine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laughs>
App Engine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군요.
예. 생성형 AI 기반의 low-code 개발을 조금 더 자동화하실 수 있는 부분들까지도
네. 네. 요즘은 생성형 AI 얘기 안 하면 네, <laughs> 얘기가 안 됩니다.
예. <laughs> 아까 보셨던 저희의 개발 요소들에 대해 가지고 자연어 기반으로 만드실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을, 예를 들어서 코드를 생성하는 부분, 아니면 프로세스를 생성하시는 부분, 아니면 전체적인 앱을 만드시는 부분들까지도 이제 자연어를 통해 가지고 빠르게 이제 만드실 수 있게끔 지원해드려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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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면은 비개발자분들이 실은 low-code 환경 개발 framework를 배우셔야 된다라고 하면은 내가 그냥 업무 전달하는 게 나는 더 친숙하고 <laughs>
음, 음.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하실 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걸 다 배워야 돼? 아, 굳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업무 전달하듯이 어떻게 보면 저희 플랫폼한테 자연어로 이제 말씀하시면은 그 똑같은 역할을 하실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이 저희가 이제 생성형 AI를 도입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비개발자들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는 방식이 이제 새로운 기술을 배우시는 거가 아니라 기존에 하시던 대로 자기의 업무 정의를 플랫폼한테 얘기해주면 플랫폼이 도움 드릴 수 있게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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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아, 네, 아,
이 framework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는 건데요. 보시면은 저희의 그 아이디어서부터, 아이디어 개발 요청서부터 배포까지 하는 전체적으로 하는 어떻게 보면 low-code만의 개발 framework를 DevOps를 구축하실 수 있게끔 하는 거가 저희의 framework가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프레임워크군요. 네, 좋습니다. 어, 네, 네, 네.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시죠.
첫 번째 이제 기술 가능성하고 비즈니스 관점 평가를 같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술 가능성에 대해 가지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어느 데이터까지 접근을 해야 될 수 있고 어떤 사용자 군에다가 어떤 user role에다가 접근이 필요한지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보면 같이 평가, 요건에서 같이 받아서 하실 수 있게끔 배포까지 전체 개발 과정을 플랫폼 기반의 기술들을 통해 가지고 개발하시고 배포하시고 난 후에 이후에 운영단에서 거버넌스를 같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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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0명 정도 사용한다고 왔는데 업무가 최적화가 되어 있지 않은, 혹은 내 예측이 틀려가지고 5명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한다라고 하면 이 시스템을 유지할 필요가 없으시잖아요.
음, 음, 네. <laughs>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예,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보면서 계속적으로 업무 최적화를 거기에 맞는 업무를 계속적으로 고도화하실 수 있게끔 지원해드리는 프레임워크가 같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가를 운영하면서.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이런 low-code, low-code 기반의 개발 플랫폼 워크플로우를 도입한다고 했을 때 기존의 이걸 한꺼번에 변화시키거나 다 바꾸기에는 또 여러 가지 또 어려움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서 도입 과정에서 그런 troubleshooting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예. 예. 첫 번째 대상 시스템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시스템들을 더 이상 이제 유지보수가 어렵다라든지 아니면은 또 빠르게 필요해가지고 빠르게 개발이 필요한 시스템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low code로 대상을 해보겠다라는 스타팅 포인트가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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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럼 그 시스템부터 이 프레임워크를 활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하, 아하.
전체 프레임워크를 바꾸는 거는 뭐 어떻게 보면 계속 지속적으로 확장해 나가다 보면은 프레임워크가 뭐 종국에는 바뀌겠지만 초기에는 저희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대상 시스템이 아마 정해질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음,
low code를 하고자 하는 그 시스템의 프레임워크를 한번 봄으로써 개발에 맞는지를 평가하실 수도 있고 거기에 자사에 필요한 KPI라든지 추가적인 요건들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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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음, 알겠습니다.
예. low code 개발을 통해 가지고 대표적으로
음,
<laughs> 미국에 살아보니까 예, 미국 정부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예.
그래요? 네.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예를 들어서 프로세스 속도를 자동화함으로써 비용 절감한다라든지 low code를 통해 가지고 비용 절감, 그 개발을 통해 가지고 개발을 빠르게 그리고 빠르게 보다 많은 개발 리소스를 확보하는 경우들이 저희가 대표적으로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오, 네. 아, 네네네.
전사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을 서비스나우 기반으로 지금 저희 이제 제조업체가 인더스트리 4.0이라든지 smart factory 솔루션들 많이 지금 도입하고 있으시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특정 이제 SCM, 그 다음에 타 시스템들, 다양한 시스템들을 한 페이지에 모아놨을 뿐이지 시스템들이 들어가면은 이제 다른 시스템의 UI나 다른 시스템 환경들이 나오고 그리고 SCM하고 그 다음에 scheduling하고 연결하는 과정들도 지난해가지고 어려워서 독자적으로 운영되는 경우들이 많았었어요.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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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독일 제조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더스트리 4.0을 대응하기 위해서 전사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을 만드는 데에 결국에 이제 플랫폼적인 접근을 진행을 했었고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플랫폼에 서비스나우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각각의 스마트 팩토리들, 그리고 직원 관리하고 직원 대상들, 고객하는 대상들을 통합된 환경들을 서비스나우로 만들었습니다.
네, 음,
일본 제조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ERP 현대화를 서비스나우 플랫폼을 진행했습니다.
음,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ERP 같은 경우에는 지금 SAP ECC에서 S4 하나로 migration 하는 거가 가장 요즘 시장의 화두 중 하나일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기존 방법대로 migration 하는 걸 고려했는데 비용이 그 프로젝트 기간과 그리고 자기네 업무들을 다 이제 transformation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비용이 높아가지고 실은 계속적으로 리스크로 인식을 하고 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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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요거를 그래서 CFO가 거절함으로써 다른 대안을 찾다 보니까 이제 플랫폼적인 접근으로 하면은 오히려 비용적인 효과를 볼 수 있겠다.
네, 아, 네. 이야, CFO가 큰 결단했습니다.
그런 결단했죠.
어마어마했나 보네요.
<laughs> 어마어마했다고 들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플랫폼 위에 플랫폼 개발을 도입함으로써 투입돼야 되는 리소스를 절감하고 그 다음에 라이센스적으로도 또 예를 들어서 애드온 솔루션들에 대한 것들을 조금 축소함으로써 low code 환경으로 빠르게 개발을 통해 가지고 비용 절감을 이뤄낸 케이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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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단순한 개발 환경을 좀 쉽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어떤 측면에서 바라봤다가 실제로 이거를 기업의 enterprise 서비스 환경에서 녹아들여서 실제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들이 필요하고 어떤 부분들이 장점으로 부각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어서 굉장히 더 효과적이고 실제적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예.
김대용에게 노코드, 로코드 개발 플랫폼이란
저는 이제 새로운 업무 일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low code 플랫폼이 실은 결국에는 개발 과정들을 일상처럼 이제 하실 수 있게끔 지원해드리는 솔루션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효율화된 업무로 개발을 수행하실 수 있는 업무를 수행하실 수 있는 새로운 일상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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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앞으로의 이런 개발 업무뿐만 아니라 운영, 여러 가지 서비스를 기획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이 예전과는 많이 좀 달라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어떤 그런 기업 문화일 수도 있을 것 같고 프로세스의 혁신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게 지금 말씀하셨던 서비스나우의 이런 App Engine이라고 하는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더 고도화시키고 가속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내년에 더 바빠지시길 <laughs> 바라보겠습니다.